어깨 뽕, 어깨 뽕. 야, 이거 빼, 이거 빼. 아파, 아파, 이거 아파.
야, 이거 쇄골을 찌른다 막.
그러니까, 아, 목을 찔러 그냥.
아, 이거 저글링 공이야.
아, 저글링 공이야?
나 3개 할 수 있어.
나도 할 수 있다, 빨리.
나 17개 했어, 연속으로.
난 100개 했어.
난 2개 했어.
나 한 개 다 돼.
사실 그거 닮았다. 지드래곤 있었는데. 아니, 갑자기 추다가 왜 겨드랑이.
이제 제대로 할 거야, 돼.
오, 나이스. 오.
야, 쿵쿵 거야, 쿵쿵.
오, 야, 개 잘하는데 얘 뭐야? 야, 뭐야? 오!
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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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여기까지 하다 씨.
아니, 좀 웃긴 게 이거 허리랑 같이 들어가잖아. 대가리만 큰. 아니, 아, 망했어.
봐봐, 봐봐.
아.
봐봐, 봐봐.